형 이거 공간 맡아줘야 돼. 상인이 형 위치 어디야? 나 가고 오케이. 천천히 하자. 다 내려갔다. 나 우리 안 올라가게. 하프 지켜 하프. 쭉. 나 찌르는 것만 조심하면 돼.
보이면 때려.
에이, 간다 간다.
승규 승규 달고. 성구 강석.
붙여야 돼, 붙여야 돼 이거. 너무 안 올라가도 돼요?
보이면 때려야 돼. 슈팅. 샷!
굿수비. 공 잡으면 바로 붙여. 슈팅 가. 동혁이 형 벌려야 돼, 벌려. 와, 계속 돌려요. 여유 있게 돌려. 급하게 앞으로 안 가도 돼. 급하게 안 가도 돼. 인코스 주고.
아, 나이스 키비. 아, 나이스 동영. 잘했어, 잘했어.
멀리 봐, 멀리.
거기 있어, 계속.
앞으로 가야 돼. 앞으로 가. 뛰어가. 사이드. 사이드.
<laughs> 띄우는 걸 좋아해.
좋아, 지금 자리 좋아. 아, 끝에. 와. 내가 필요 없다. 네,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천천히 가.
나이스.
아, 해결! 해결!
아.
아, 좀만 더 여유 있게 차지. 앞에, 앞에. 하는 대로 하면 돼, 그냥. 지금 붙여야 돼.
나이스 수비.
간다, 간다. 진짜 없어, 진짜 없어. 형 붙어줘야 돼. 와.
응.
재호 있다, 재호 있다.
가야 돼, 붙여야 돼.
한국이도 있고 반대도 있고. 야!
좋아,
나이스 턴. 백, 백, 백. 볼봐, 볼봐.
안 돼요, 천천히 해. 상관없어. 야, 여유 있게 돌려요, 거기 수비. 키퍼 이용해.
움직여야 돼, 움직여야 돼.
급할 거 없어.
타이밍 앞으로 나가줘. 천천히 해요. 돌려내. 돌려내. 여기다 여유 있게.
더 움직이자, 다. 움직일 거면 다. 네. 롱볼, 롱볼. 자, 내리자.
안 오는데 너무 다 막혀있다. 나와줘. 나와, 나와, 나. 안 오는데 너무 막혀있어.
나이스.
다시. 나이스요.
간다, 간다, 간다.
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
자, 다시. 왼쪽, 왼쪽. 좋아, 지금 좋아. 수비만 잘 잡으면 돼. 갈 때 바로 가야 돼.
승규, 승규. 앞에 줘, 앞에. 천천히. 톡톡톡 미안. 이러면 안 돼.
어야. 나이스.
어, 흘려, 헤이.
야, 이거 와줘. 여기 누구야?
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. 여기서, 여기서. 가운데, 가운데 더 없어.
어, 나이스 찬이. 접어, 접어, 접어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좋아, 좋아. 온다, 온다. 마무리, 헤이.
오, 나이스.
나이스, 마무리, 헤이.
아. <laughs> 동현아, nice, nice, nice. 급했어, 급했어, 나이스. <laughs> 야, 황소 같았어. <laughs> Nice, nice.
Nice.
나이스, 나이스.
천천히 와, 천천히 와.
띄우는 것까지는 양말이 같았는데.
온다, 온다. 올라, 올라. 자, 키퍼 이용하고 여유 있게 돌려.
Nice. 오케이.
왜 안 붙여?
오. 오케이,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 화이팅, 화이팅! 분위기 좋아. 화이팅, 화이팅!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, 분위기 좋아. 에라, 이씨.
아, 여유 좀 가지고.
바꿔 마지막.
Nice!